그렇죠.
일로 들어가고, 예.
보호해주고 어, 그런 역할을 보니까 아, 저런 역할에 예, 나도 이렇게 같이 기여하는 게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들었죠.
와, 그래서 서울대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신학대로 대학교 교수님이시죠.
어. 네.
신학과 교수님이시고 이제 성직자시고 저술 활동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네, 네.
밀리언셀러잖아요. 무지개 원리 같은 경우에.
네.
그래서 그 무지개 원리 책 보면서 저 너무
네. 어.
음.
공감했던 게 포기하지 말아라. 자기가 마음 먹은 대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런 좋은 일이 생긴다 이런 건데 저는 정말 그거를 제가 살면서 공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열한 살 때부터 연기 생활을 했는데 참 어려움이 되게 많았고 서른한 살에 처음으로 주인공을 맡아봤어요. 그동안 무명으로 있다가 맨날 주인공 친구 역할만 하다가요.
네. 음.
아무리 좋은 말, 좋은 글귀도 눈에 안 들어오고 아니 뭐 글로 하는 거, 좋은 말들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맞아. 맞아.
나는 이렇게 절망에 빠져 있는데 이게 너무 절망적이고 다 모든 게 싫고 나 일 그만둘까?
나는 이렇게 힘든데. 맞아.
어, 난 그동안 뭐 했지? 그리고 아역부터 해서 할 줄 아는 것도 없어요. 연기밖에 안 해가지고 너무 속상하고 그랬을 때 아유 뭐 음, 끝까지 한 개를 한 우물만 파면은 된다는데 왜 나는 열한 살 때부터 이십몇 년을 <laughs> 기다렸는데 서른한 살 때까지. 그리고 여배우 나이에서 서른 살이 넘으면 괜히 이렇게 막 초조해지는 거 솔직히 있어요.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거죠. 시집 가든가 뭐 일하든가.
네, 네. 그리고 막 심지어는 어떤 분은 뭐 그냥 결혼하지, 뭐 이런 결혼이나 하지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었고. 근데 그때도요 무슨 자, 자신감인지 늘 저는요 너는 잘 될 거야. <laughs> 언젠가 한 번은 야 장서희 너 언젠가 한 번 너 빛 볼 날이 있을 거야 라는 그런 이렇게 좀 생각이 있었어요. 거울도 보고 막 이렇게 왜 막 자뻑이죠.
<laughs> 어, 그, 아니, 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laughs> 막 이렇게
한혜진 씨랑 비슷한데.
그거.
<laughs>
그래가지고 거울 보면서 막 잘 될 거야, 잘 될 수 있어, 두고 봐 이랬는데 제가 너무나 한계치에 다다랐을 때가 딱 서른한 살 때였거든요.
아.
근데 기회가 오더라고요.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아내 유혹의 장서희 씨.
장서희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천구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의 주인공.
그러니까 이제 제가 농담 삼아서 말을 하기를 나는 에, 왕자병에 걸린 사람을 좋아한다. 나도 왕자병에 걸렸다. 나도 자뻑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차인표 씨도 왕자병 있으시죠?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아니, 공주병.
어, 어. 요 공주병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확실하게 있고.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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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거울 보고 배우 된다고 했다면서요.
<laughs>
어.
아니, 예, 예, 있어요.
있어야 됩니다. 안 있으면 안 좋아할 거예요, 제가.
아니, 저도, 저도 있는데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 어, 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왕자병이 있는데 다만 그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기가 살고 있는 왕국의 크기가 옛날, 옛날에는 한반도만한 왕국에 살았다면 지금은 이제 요만한 거죠.
어. 음.
굉장히 작은 나라의 왕자.
어. 어, 그거, 어, 자꾸 작아지지 마시고 더 커지셔도 돼요.
네. 각자가 왕자병, 공주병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 그럼요. 나는, 그러면 나는 잘났다. 어, 나는 잘났다.
자존감을 가져라.
이런 거죠. 그 대표적인 사례인데, 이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제 설문조사를 했어요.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학생들 대상으로. 너 꿈이 뭐냐? 그랬더니 이제 이십칠 퍼센트는 없다 그랬어요. 육십 퍼센트는 어, 꿈이 없다.
꿈이 없다. 하버드생들이.
어, 하버드생들이. 육십 퍼센트는 이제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있는데 적당히 있어요. 하나 정도. 그 다음에 십 퍼센트는 꿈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어요. 내가 이거는 내 평생 반드시 이루겠다. 삼 퍼센트는 꿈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요. 단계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십오 년 후에 가가지고 조사를 딱 해봤더니 이 이십칠 퍼센트 꿈이 없는 이십칠 퍼센트는 완전히 밑바닥 인생으로 갔어요. 육십 퍼센트는 그냥 들쭉날쭉이에요. 근데 제일 그 말하자면 두드러진 특징을 가지는 것이 요 십 퍼센트하고 삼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가 전문인들이 돼 있었어요. 십 퍼센트가 다 전문인이 돼 있었고 삼 퍼센트는 지도자들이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꿈이라는 거는 그대로 이 말하자면 산수하듯이 씨앗 뿌리듯이 이, 이것이 이 결과로 나타난다. 그러니까 이 모든 사람들이 꿈이라는 것은 신뢰해도 된다. 그래서 경기가 나빠도